오늘은 합격자 발표가 있는 날. 아침부터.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시 종로구 경희궁로 철수와 존슨의 취업학개론입니다. 애써 쿨한 척 해보지만
그냥 갈까요? 안녕하십니까.
현실은 책상 앞에서 새로 고침만 누르는데. 네, 저는 존슨입니다.
차!
자, 시작할까요?
자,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또 저희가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아, 사실 저는 지금 오늘이 몇 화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화수를 기록하지 않기로 했어. 우리가 언제까지 계속되는 거잖아, 우리는.
이거 혹시 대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까?
아닙니다. 오늘 전혀 저는 대본에 연연하지 않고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말, 해야 되는 말들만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저희가 그 지난화에는 굉장히 특별한 시간을 가졌잖아요.
아, 그쵸.
어, 저희 취업학개론 골수팬이랑
그거 언제 나와요? 빨리 보고 싶어.
어, 뭐야.
너 뭐야?
나 모기 물렸어, 여기.
너 에이즈 걸렸어?
<laughs> 모기 물렸다고요.
음.
손, 손 떼.
어려워.
자, 그래서 저희 그때 우리 취업학개론 골수팬 만나셨잖아요. 소감이 어떠세요?
그러니까요. 어, 되게 생각보다 저는 이거 보는 사람들이 다 약간 좀 이상하고 조금 막 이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되게 멀쩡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랬어요.
아니, 나는 나랑 정반대네.
아니, 그러니까,
나는 되게 멀쩡한 사람들이 듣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아, 아니, 근데 사실은 그런 분들이, 그런 취준생들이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 최소한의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되고, 그분께서 저에게 했던 말 기억나죠? 굉장히 잘 보고 있다.
뭐라고 했는데?
응원한다.
그러니까 저 무슨 알바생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채민 씨가 그렇게 뭐 저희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모르겠지만, 저희는 그런 어떤 성원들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 야, 우리 과자도 박스로 받고 그랬어.
아니, 그리고 아니, 예전에 나 상수에서 술 먹다가 갑자기 어떤 여, 여성분이 찾아갖고 막 이렇게 막 아는 척 했잖아. 혹시 철수와 존슨 이렇게 해갖고 뭐 이렇게.
그 여성분이랑 지금 갠톡하고 계십니까?
아, 근데 아니, 저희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저희 요즘에 그 저희 유튜브 채널 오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 어떤 방송에 대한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근데 그 중에서 약간 특기할 만한 사항이 하나 있어서 저희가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채민 양 직접 한번 읽어주시죠.
음. 좀 화가 많으신 분이었는데.
저 여, <laughs> 저 여자분은 할 마음이 없어 보이는데 이 영상 보고 구독자 많이 줄을 듯. 이거 재훈 폴 킴 누구예요? 이거 아는 사람이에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본인이 뭔데 내가 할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
야, 왜 너라고 생각해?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구독자들이 늘고 있는데 지금 이 사람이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야, 철수 보고 얘기한 걸 수도 있어. 이 여자분.
여자분
중요한 게 이 사람이 하고 나서 진짜 구독자가 한 명 줄었어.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아, 그래.
어, 이 사람이
뭐 영향력 있는 사람이에요?
야, 너희 할아버지.
아니 자기가 어.
아니, 저희가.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야, 너 무슨 박근
사실상 이 방송이 저 때문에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너 박근혜야? 아니, 이런 말들도 우리가 좀 포용할 수 있는 그게 최소한의 어떤
아니?
그럼요.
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너희 할아버지한테 한번 여쭤봐.
네.
야, 너희 할아버지 성이 어떻게 되셔?
김.
재훈 폴 김이었는데?
어?
어?
혹시 영어 이름이 폴?
어, 근데 진짜! 어, 근데 잠깐만.
어!
저희 할아버지 세례명이 바오로예요.
어?
바오로가 폴이잖아.
<laughs> 야, 너 이게 진짜 무슨 불효냐.
아, 알죠? 알죠?
야, 진짜.
야, 아니, 네가 해봤었네.
아이.
저희가 이 친족도 구독을 끊는 방송입니다.
대박.
이렇게 엄청난 방송이라는 거야.
자, 아무튼 뭐 저희가 지금 어떤 이 구독자와 그리고 어떤 그 저희 채빈 양과의 어떤 깊은 어떤 견해차만 확인을 하고 저희가 방송 오늘 시작해야겠네요.
네, 본인 뭐 그 재훈폴김님 그 본인께서 이 채빈 씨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역량이 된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나와주십시오.
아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채빈 양은 어떤 최선을 다하고 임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말은 이렇게 해도 막상 오늘 녹화하면 여태까지와는 다르게 정말 열심히 녹화에 임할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 오늘 첫 코너입니다.
채빈!
찬성!
철수!
반대!
당신의
당신의 선택은?
당신의 선택은?
선택은
아, 이렇게 안 맞냐?
이 정도면 괜찮았죠?
자, 그렇습니다. 아니, 이거 최근에 어떤 취준생들 어떤 그 굉장히 높은 어떤 그런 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근에 어떤 그 면접 트렌드가 이런 어떤 시사 이슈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이게 비단 토론 면접뿐만이 아니라 인성 면접에서도 채빈 양한테 음.
음. 어, 그러니까 인성 면접에서 그냥 무의식 중에 그냥 불현듯 이렇게 그냥 쑥 물어볼 때가 있어요.
뭘요?
그렇지.
야, 얘 비트코인이 뭔지도 모른다. 너 외국 사람 아니야?
비, 비티씨 몰라? 비티씨?
빅스비 아니야, 빅스비? 삼성 요거?
무슨 뭐 어떤 공통점이 있는 거야?
훌륭하다.
그냥.
야, 너 오늘 지금 일거수일투족을 재훈 폴 김님이 쳐다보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야. 비단 어떤 이런 우리 오늘 준비한 이슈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회적으로 좀 찬반이 좀 뜨거운 논쟁 거리를 면접관들이 바로 물어볼 수가 있어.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예를 들어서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늘 드리는 말씀이 그 취업 준비 과정에서 신문은 꼭 봐라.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어떤 이슈가 오늘 요즘에 가장 핫한 이슈죠. 통신료 기본료 폐지입니다.
어.
아니 근데 이게 요즘에 핫한...
자, 통신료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거의 이제, 뭐야. 하품 소리가 이렇게 크나, 야. 통신료라는 거는 그 여러분들이 요즘 세상에선 진짜 거의 필수적인 그거잖아.
그렇지, 맞아.
어. 그래서 야, 요즘에는 통신료 낼 사람이 없으면 그 거의 그 나라에서 지원해주고 그런다고까지 하더라고.
어, 진짜?
음, 최근 어떤 그 가구당 평균 통신비가 이십에서 한 사십만 원 사이에, 사십만 원 사이에 든다 그러더라고. 평균
어,
그치, 한
통신비. 그러니까 어떻게
사 인
사람당 십만
보면은,
가족 기준이라고
원이면.
어.
보면은 야, 이십만 원이면은 좀 너무 낮고 보통 한
음.
맞아.
삼십만 원 정도라고 하면 되겠네.
삼십만 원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제는 우리 어떤 그 고정비가 됐다는 거, 고정 지출이 됐다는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낮추기 위한 최근에 어떤 물가나 이런 것들도 이거 어쨌든 어떤 우리 가용소득을 늘려야 된다는 게 어떤 문재인 정부의
어, 그렇죠, 그렇죠.
가용소득?
그런 거잖아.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걸 줄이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어떤 통신료 인하, 뭐 이런 거라는 생각이 나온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 뭐 임금을 정부에서 늘려줄 수는 없으니까 그럼 가구에서 지출하는 고정 비용을 줄여주겠다 이런 거는 뭐 괜찮은 접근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근데 이게 어쨌든 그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떤 그 내용을
음. 잠깐 잠깐. 채민 씨도 한마디 하실래요?
뭐에 대해서요?
자, 이게 어떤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 그래 뭐 요금료 낮춰준다는데 좋지. 당연히 최민희 씨 안 그러겠어요?
아, 그렇지. 음,
그죠.
그러니까 이거 당연하겠지만 어떤 기업들 입장도 있고 어,
근데 왜 낮춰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 내, 내지 않아도 될 비용을 지금 내고 있다. 이런 게 찬성 측의 입장인
음.
왜, 왜 내지 않아도 될 비용이에요, 그게?
거고.
그러니까 우리 그 통신비를 모든 국민 거의 전 국민이 내고 있잖아요.
음.
네.
근데 그게 좀 과도하다는 거지.
너무 많다.
어, 어.
거품이 꼈다고요?
음.
그러니까 안 내도 되는 비용은 아니고 그게 좀 너무 많다는 거지.
아니 아니 근데 그 중에 기본료는 내지 않아도 되는 비용이다라고 정의하는 사람도 있어.
어, 어, 예, 예, 예.
어.
그런 그런 측면이 있더라고.
그치. 그러니까 그 기본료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쓰는 거에 플러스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쓰지 않아도 기본료 나가는 건데 과연 이거 우리 기본료를 내야 되느냐.
어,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아니 우리 우리나라는 요금제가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
음. 아, 그치.
근데 그 요금제 중에서 기본료가 아예 없는 요금제는 아예 없을걸?
자, 그치. 그러니까 이 기,
기본료가 뭔지 모르겠어요, 잘.
그러니까 야 무슨 뭐 밴드 오육 요금제 뭐 그런 거 있잖아.
어, 저 그거 써요.
어, 거기서 기본료를 한 사만 원은 무조건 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그 그 폰파리 분한테 그거 안 들어보셨습니까?
왜요? 나머지는 뭐예요, 그러면?
아니, 아니, 보통 한 만 얼마 정도가 기본료인데
응.
야, 이런 애가 진짜 사기다 사기치기 진짜 쉬운 거야.
그거, 그거 플러스 뭐 네가 사용하는 어떤 데이터 몇, 몇 기가, 그 다음에 그 뭐 음성통신 무료 몇 기가, 몇, 몇 분, 뭐 문자 메시지 몇 개를 포함해서 오만 육천 원이 나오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만 얼마 플러스 네가 이용하는 거 이거 플러스 해서 오만 육천 원이 나오는 거지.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료가 없으면 네가 이용하는 어떤 데이터와 음성통신과 문자 이용료는 기껏해 한 삼만 얼마밖에 안 되는 건데 거기 기본료를 더했기 때문에 오만 육천 원이 나오는 거야.
음, 아, 음,
어, 그러니까 기본료를 딱 없애면은 그 채빈 씨가 쓰는 지금 통신료에서 한 만 원 정도가 낮아질 수가 있다 이런 말이죠.
아유, 이거를 그러니까
어, 네. 그래서요?
이거를 이렇게까지 어렵게 설명을 해야 하나.
어, 그러니까 기본료를 없애야 된다라고 찬성하는 측의 입장이 뭐냐면은, 자, 통신 서비스 공평하고 저렴하게 이용하는 공공 서비스에 진입을 했다. 이건 공공 서비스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국가 개입해서 가구당, 아, 국가가 개입해서 어떤 가구당 어떤 지출을 낮춰야 될 필요성이 있다.
어, 그렇군요.
이런 말이 있는 거고.
음,
자, 그다음 두 번째로 통신재벌 삼 사의 어떤 영업이익이 연 삼 점 육조 넘는다 그러더라고. 이게 어떻게 보면 그 폭리를 취하고 있다고 주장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영업이익 기준 일조 이상 대기업이 스무 개 정도라고 하더라고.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여기는 뭐 한 세 개가 다 넘는다고 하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나라 어떤 통신비 부담이 오이시디에서 가장 높다고 하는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저런 얘기 많았죠.
자, 그다음 네 번째. 어, 기본료라는 거는 통신망 설치를 위해서 통신사가 가입자에게 징수하는 건데, 망 설치가 끝난 지금, 그러니까 어쨌든 초기 기본료라는 거는 통신망 설치를 위해서 이통사가 걷는 거야. 그러니까 망 설치를 위해서 들어가는 초기 투하 자본, 그걸 위해서 걷는 건데 이제 초기 투하 자본이 없어졌잖아.
음, 음, 음. 아, 그럼.
근데 지금까지도 같은 금액의 어떤 기본료를 건다는 거는 약간 좀 어불성설이다 이런 게 있고, 마지막으로 기본료를 폐지한다고 통신사 적자가 되는 게 아니다.
음,
매출이 줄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오십여 조 매출 중에서 칠조 정도 하락을 예상하는 건데 이거를 기본료를 없앤다고 통신사가 바로 영업 적자가 들어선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있는데 이건 좀 맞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음, 네. 물론 반대 측의 의견도 있습니다. 반대 측의 의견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대측 같은 경우는 정부가 나서서 통신비를 인하해? 이건 초법적인 일이야.
음.
초법적인 일이 뭐예요?
그러니까 법을 넘어서는 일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뭐 큰 정부, 작은 정부 그러잖아요. 큰 정부로서의 그 정부로서 지나친 권한을 시장에 행사한다 그런 말이죠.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야. 시장 경제인데, 그러니까 자율적인 어떤 그 경제 활동으로 그 돌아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정부가 굳이 왜 이런 어떤 가격 정책에 뛰어드냐? 이건 법을 넘어가는 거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
자, 그리고 두 번째 반대 의견은 수익이 높은 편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대비해서 수익이 높은 편이 아니라는 얘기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가 그 일본, 일본 통신사에 비교했을 때 일 인당 매출액이 일본 대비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낮다.
음,
이거를 근거로 들이밀었더라고.
음, 일본이랑만 비교를 했나 보네.
음.
그치? 음. 자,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은 파이브지 등 신규 투자 여력을 위해서 필요하다.
음.
자, 네 번째. 기본료는 초기 투자비 회수를 위해 도입된 것이 아니라 이동통신산업 특성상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투자비, 유지 보수비 등을 위한 것이다.
음.
다섯 번째, 기본료 폐지하면 통신사 영업이익이 크게 준다.
그치. 어쨌든 이게 서로 지금 맞물리는 어떤 그런 찬성과 반대 의견을 이렇게 맞, 이게 맞춘 거야.
음,
자, 그 이런 의견 들어봤을 때 뭐 존슨 씨는 어떤 생각이세요?
음, 저야 뭐 당연히 소비자의 입장으로서 저는 찬성하는 측면이고요.
그럼 채빈 씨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얘기한 것 중에 가장 와닿는 근거는 뭐예요? 찬성이든 반, 반대든?
저는 이거요. 정부가 나서서 통신비 인하.
인하면 안 된다?
아니, 그니까 솔직히 정부가 나서가지고 기본료 깎아주고 뭐 없애주고 이런 거 좋죠.
음. 음.
왜냐면 내 그런 게 없어지는 거잖아요. 만 원이든 이만 원이든.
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조금 이제 너무 대중적으로 사용하긴 하는 거지만 핸드폰 자체가 너무 약간 부수적인 아이템이잖아요.
음.
그래서 굳이 그거를 정부가 나서가지고 해줄 필요까지는 없죠.
음,
근데 해주면 thank you지.
어, 아니, 맞- 사실 맞는 말이에요. 이게 그 시장 경제의 질서를 해칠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분명히 이게 의미가 있는 의견이고, 네, 하십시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 얘기 좀 할게. 나 얘기 좀 할게. 아니, 근데 저런 말은 사실은 와닿지가 않는 게, 봐봐. 우리가 집을 사잖아.
그렇죠.
누구나 필요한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집이 없는 사람인데 집값을 왜 규제를 해?
야, 너 이럴 때가 중요한 거야. 끄덕끄덕 해야지.
음.
음, 이러면.
그렇잖아. 근데 집값을 정부에서 규제를 하잖아. 너무 폭등하면은 그거를 규제를 하고. 똑같은 거란 말이야. 이제 우리가 먹고 마시고, 그 물가 규제도 정부가 하잖아. 농산물 값이 오르면 마트에서 뭐 정부 가지고 있던 거 풀어서 가격을 낮추고. 그러면 똑같이 개입을 한다는 거. 왜냐면은 누구나 먹고 마시는 것처럼 이제 핸드폰을 사용한다는 거지. 잘 사는 집도 못 사는 집이든. 근데 그,
못 사는 집은 핸드폰을 꼭 사용하진 않아요. 핸드폰 없는 데도 많아요.
아, 요즘엔 그래도 많이 사용을 하지. 학교, 음.
그래도 많이 사용은 하지만 이게 너무 딱 이렇게 모든 사람이 다 사용한다. 그러니까 수도세처럼.
근데 똑같잖아. 예를 들어서 그런 못 사는 사람들도 임대주택에 살거나 그런 주택에 사는데도 주, 주택값이 폭등을 하면 그 사람들은 사는 계층이 아닌데도 주택값을 맞춰주잖아.
그래, 야, 그리고 이게 이제 이 핸드폰이 진짜 완전 필수품이라는 게 이 그 여러 가지 공공 서비스 하려면은 본인 인증해야 되잖아.
음. 음.
음, 음.
핸드폰 없으면 인증 안 돼.
맞,
수도세나 뭐 전기세나 다를 게 없어. 지금, 지금 와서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최소한도로 개입을 해야 되는 건데 개입의 수준이 어디까지냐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원래 통신비 인하는 모든 그 정권에서 주장을 했던 거라고 하더라고.
음,
근데 이명박 정권에서도 이거 낮추려고 그랬는데 못 낮췄어.
음,
그래서 근데 얻어낸 게 하나 뭐냐면 그거 있잖아. 원래 통화를 할 때 일 초만 지나도 일 분으로 넘어가는 거야. 뭔지 알지?
음.
그러니까 네가 통화를 일 분 이 초를 했어. 근데 이거는 이 분 요금을 받아버리는 거야, 정부가.
아, 맞아, 맞아. 아, 아, 그랬었죠. 어.
아, 그 이동, 이통사에서. 근데 그랬는데 이명박 정부에서 이거 낙전 수입을 없앴다. 그러니까 초당 이제 통화를 받겠다. 이걸 바꾼 거고. 그래서 우리, 우리 어떤 통신료가 좀 낮아진 경험이 있는데 이제는 어쨌든 데이터 위주잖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른 패러다임에서 통신비 인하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건데. 근데 진짜 맞아. 나는 이게 기본료라는 게 처음에 걔네가 어떤 그 뭐, 뭐 이렇게 안테나 세우고 이런 거를 위해서 우리가 낸 돈이고 뭐 유지 보수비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건 사실 이거 어떤 초기 건설 비용에 비하면 아예 그냥 소소한 비용이잖아. 근데 이거를 기본료에 조정 없이 계속해서 똑같은 돈을 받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자, 이에 대해서 반대측 채빈양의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할 말이 없는데.
그러면 철수승! 그리고 야, 이게 보면은 세 번째 이게 있잖아.
어.
파이브지 등 신규 투자 여력을 위해서 이게 필요하다. 이게 첫 번째랑 완전 배치되는 말입니다.
음.
그러면 야, 이거를 뭐 국가적으로 이거를 여력을 위해서 이걸 보장을 해줘야 돼? 그 기본료로 이렇게 바-, 빨아 당기는 거를?
음.
그리고 야, 이거 단통법, 단통법 뭔지 아십니까?
아니요? 단통법 폐지된 거 아니에요?
우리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글쎄요.
이거 편집하면 돼.
음. 그래서 단통법 하면서 이거 단통법 딱 한다 그러면서 그 통신사들이 막 되게 앓는 척 그 막 주, 막 이거 되면 안 된다 뭐 그런 척을 엄청 했었잖아. 근데 이거 하고서 그냥 왕 엄청 터졌어. 매출 엄청 터지고.
어. 그러니까.
그리고 야, 그 SKT가 그, 그 뭐야, 평균 임금으로 따지면 지금 한 십몇 년째 계속 어? 우리나라 기업 모든 전체 기업 중에서 일 등일걸?
어.
그러니까 야, 이거 보면은 통신사들이 얼마나 어, 얼-, 진짜 우리나라는 진짜 그 통신사 힘이 너무 센 게 우리나라에서는 단말기를 따로 구매를 못 하잖아.
그래, 누워서 돈 번다고 하잖아, 솔직히 말해서. 음,
어, 그것만 봐도 통신사가 이걸 다 꽉 쥐고 막 그러고 있는 거니까 이 통신사가 좀, 좀, 좀 공룡화돼 있다 그런
음, 맞아. 그런 건 있다는 거지.
음.
건 있죠.
그리고 이, 이 사이에서, 어.
야, 이거 에스케이텔레콤 현직자 모아놓고 얘기했으면 재밌었겠다.
아니, 근데 저희가 취준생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지지하는 의견이 있잖아. 찬성, 뭐 반대 둘 중에 하나겠지만, 근데 그것만 자기가 알아서는 안 돼. 면접 과정에서 어떤 걸 물어볼지 모르잖아.
아, 그럼 어, 그 이슈에 대해서 뭔가 자기가 진짜 이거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나는 찬성할래 하면서 이쪽 그 근거만 이렇게 딱 준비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어, 본인이 딱 그 면접장에 들어가면은 자기한테 뭘 시킬지 모르는 건.
그렇지. 어, 그리고 예를 들어 뭘 안 시키더라도 아까 말했듯이 네 명이 다 찬성을 얘기했기 때문에 그때 반대를 얘기하면 더 튀고 그 의견이 인정받을 수, 수가 있어요.
아이, 그럼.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전략적으로 그러니까 찬성과 반대 입장을 한두 개씩은 좀 알아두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어, 그럴 때는 그런, 그런 전략도 괜찮죠.
음. 자, 아무튼 여러모로 또 활용도가 높으니까 저희가 앞으로도 뭐 이런 중요한 이슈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저희 방송 잘 봐주시고 지금 하품만 있잖아요.
좋아. 음, 근데 이런 거 알려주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통법 이 기본료 폐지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 한번 추이를 지켜보고 나중에 결과가 나오면 저희가 한번 토론해보는 또 그런
왜 그래요?
얘 이러니까 너무 야하지 않아?
이렇게 할까요?
어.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희가 나중에 뭐 이통료 이거 그 기본료 폐지 결과 나오면 그때 한번 또 짚어주는 걸로 해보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예쁘죠, 예쁘죠?
자,
선글라스 써서 안 보이네요.
너 재훈 폴킴이 지금 이씨.
아, 뭔데? 짜증나 죽겠네.